IT융합비즈니스학과에서 배우는 데이터베이스 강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4차 산업혁명, 빅데이터와 같은 용어들이 낯설지 않고 데이터의 중요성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힘주어 이야기하는 모습을 우리의 주위에서 종종 보게 되고, 나아가 여러분들의 실생활에서조차 데이터 활용이 깊숙이 관여하고 있다는 관점에서 볼 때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경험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IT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이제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기술적인 지식은 어느 정도의 상식 수준이 되어 버렸습니다. 따라서 이 교과 과정에서는 데이터베이스의 전문가 측면에서의 깊은 기술을 다루기보다는 데이터베이스의 기본 개념과 실제 우리 생활에서 활용되는 사례들을 학습하고자 합니다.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에 대한 개념과 실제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위한 데이터 모델 및 데이터 연산 과정을 거쳐 데이터베이스 설계하는 방법을 학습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설계된 내용을 토대로 상용되는 데이터 언어를 사용하여 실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학기 내내 여러분 주위에서 데이터베이스가 활용되는 사례들을 조사하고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 교과 과정을 이수한 후 향후 데이터 과학자, 데이터 분석가 또는 데이터베이스 전문가가 되고자 하는 학생들은 보다 심화 교과 과정을 학습하시면 됩니다. 이상 데이터베이스 수업 설명이었습니다. 그럼 수업 시간에 만나요.